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여러분이 일상에서 자주 쓰게 될 만한 실용적이면서도 가성비 좋은 5가지 제품을 순위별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영상 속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그리고 한 가지 팁 드리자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카드 결제하실 때는 원화보다는 달러로 결제하시는 게 환전 수수료를 아낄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. 그럼 바로 5위 제품부터 살펴볼게요. 5위는 깔끔하고 단단하게 잘 만들어진 제품이에요. 쓰다 보면 아, 이래서 사람들이 많이 쓰는구나 싶은 그런 제품 있잖아요. 기본적인 성능도 부족함이 없고 디자인이나 마감도 깔끔해서 선물용으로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제 4위인데요. 이 제품은 한마디로 하나 있으면 정말 편하다 싶은 제품이에요. 기능이 많아서 복잡할 것 같지만 막상 써보면 사용법도 간단하고 일상 속에서 자주 손이 가는 그런 아이템이에요. 공간 활용도 좋고 실용성이 뛰어나서 뭘 살까 고민되실 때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예요. 다음은 3위입니다. 이 제품은 출시된 지 꽤 되었는데도 여전히 많은 분들이 찾는 스테디셀러예요. 이런 제품들은 사실 써본 사람들이 계속 찾는 이유가 있거든요. 쓰면 쓸수록 역시 잘 샀다 싶은 만족감을 주는 제품이라 한번 써보시면 아마 주변에도 추천하고 싶어질 거예요. 자, 2위 제품으로 넘어가 볼까요? 이 제품은 성능도 좋고 내구성도 뛰어나서 평소에 많이 쓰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고 싶어요. 디자인도 심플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기능도 꼼꼼히 챙겨서 디자인만 예쁜 게 아니네 라는 생각이 절로 드실 거예요. 1위입니다. 이 제품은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건 꼭 사야 한다고 추천하는 제품이에요. 성능, 디자인, 편리함까지 빠지는 부분이 없어서 왜 이렇게 인기가 많지? 하고 궁금했는데 직접 써보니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 하나 장만해두면 오래 두고 두루두루 잘 쓸 수 있어서 구매하시면 후회 없을 거예요. 이렇게 오늘은 5가지 제품을 순위별로 함께 살펴봤는데요. 여러분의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더 다양한 제품과 유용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